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시 백삼십오 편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시 백삼십오 편을 다음과 같이 구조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A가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A-도 하나님을 찬양하라로 끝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B, C, B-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를 보여주고 있어요. 먼저 B는 하나님께서 주권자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C는 하나님의 주권자 되심이 역사 가운데 어떻게 보여졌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B-는 하나님과 대비되는 인간이 만든 우상의 실체를 보여줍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만을 찬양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시 백삼십오 편의 구조입니다. 우리 각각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내용이 오늘 이 시의 초반부와 마지막에 나오는데요. 먼저 초반부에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할렐루야를 포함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가 다섯 번이나 반복 강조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서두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의 마지막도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송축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부분도 할렐루야를 포함해서 하나님을 송축하라라고 다섯 번이나 반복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로 맞춰지고 있습니다. 이 시편의 처음과 마지막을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하나님을 예배할 것을 노래하고 있죠. 그리고 가운데가 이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비단락은 주권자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줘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오 절입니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을 컨트롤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그 가운데 나오는 C 단락이 바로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권자로 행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애굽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주권자로 행하셨음을 C 단락에서 보여줍니다. 반면에 B 단락은 우상의 실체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대비되는 우상의 실체를 보여줍니다. 사람이 만든 것들의 실체를 보여줍니다. 우리 인간은 이 우상에게 의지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 우상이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십오 절입니다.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돈이죠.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그런데 십육 절입니다. 이 우상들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무능력자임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은 이처럼 대조를 통해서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해 벽두에 이천이십일 년도 기도 제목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기도하는 그 대상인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의 상황이지만, 될 수 없다고 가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시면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께 우리의 새해 소망을 가지고 그것을 붙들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이 만든 것에, 인간이 만든 우상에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분께만 기도하며 나아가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는 큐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